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1번입니다. 수업 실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초록만화 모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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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만화 모여라 모두 모여. 우리 초록만 친구들 모두 잘 모여주었네요. 그러면 선생님 눈을 잘 마주치고 있는지 머리 위로 손하트를 한번 해볼까요?
네, 선생님 활짝 웃으면서 인사하셔서 그런지 특유의 밝은 느낌이 나서 첫인상이 너무 좋았습니다. 전체적인 이미지도 유치원 교사랑 너무 잘 어울리시고 목소리도 크셔서 도입에 수업 집중이 아주 잘 되었어요. 그런데 선생님 눈을 잘 마주치고 있는지 할 때 그 손동작이 유아에게는 조금 적절하지 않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 선생님의 의도는 안 그러시겠지만 제3자가 봤을 때는 조금 눈이 찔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조금 날카로운 제스처라서 눈빛을 보내볼까요? 하면서 눈을 크게 깜빡이신다든지 아니면 손을 동그랗게 해서 안경처럼 하는 등의 손동작으로 바꾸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초록만 친구들이 모두 미소를 지으며 선생님과 잘 눈을 마주치고 있네요. 그러면 선생님과 여름방학을 지내고 왔는데 여름방학 때 어떻게 보냈는지 우리 친구들 사진이 패들렛 속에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엄마 아빠가 우리 여름방학 때 초록반 친구들이 놀이했던 모습을 패들렛으로 올려주었어요. 한번 볼까요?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냈는지 친구들 사진이 패들렛에 있다. 그리고 부모님이 올려주셨다. 이게 가정과 연계되는 느낌은 좋았는데 살짝 교사 주도적인 느낌이 들었어요. 2019 개정 누리 과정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유아 주도잖아요. 게다가 수업 유형이 자유놀이인데 교사가 딱 준비해서 짜잔 하는 느낌이라서 교사 주도의 느낌이 조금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계획하실 때 다음과 같이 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냈는지 친구들한테 이야기해줄 어린이 있나요? 땡땡이는 이런 여름방학을 보냈구나.
민지는 뭐뭐도 했대요. 우와, 친구들한테 나의 여름방학을 소개해주고 싶은 어린이가 정말 많네요. 그런데 마침 우리 초롱반에 오늘 편지 하나가 도착했대요. 같이 화면으로 한번 볼까요? 화면 나와라, 얍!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더 유아 주도적으로 수업이 보일 것 같아요. 똑같은 패들렛을 사용하지만 그 패들렛을 사용할 때 이끌어가는 방식을 좀 더 유아의 입에서 나오도록 하면
누가 나와 있나요? 맞아요. 건우가 여름방학 때 동생과 물풍선 터트리기 놀이를 했대요. 그렇구나. 건우가 동생이랑 해서 너무 재미있었구나. 다음 장면을 볼까요? 헉, 수연이가 바닷가에서 물놀이를 하고 있네요. 너무 귀여운 <laughs> 수영복도 입고 있는데요. 아, 여름 바닷가에서 물놀이를 하니까 너무 시원하고 재미있었다고요. 다음 사진을 볼까요? 그렇구나. 그런데 유준이 옆에 진서인가요? 여름방학 때 유준이랑 진서랑 같이 수영장에 가서 놀이를 했구나. 친구랑 같이 놀아서 더 재미있었다고요.
교사의 반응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영상을 한 5번째 모니터링 하고 있는데 헉! 하는 반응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장면을 넘길 때마다 헉! 뭐뭐 했구나, 헉! 그래요? 이런 헉! 이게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게 선생님도 모르는 습관인 것 같아요. 저도 제 수업 영상을 찍어보면서 모니터링 하면서 저의 습관들을 발견했었거든요. 선생님께서도 아마 이 영상을 한번 모니터링 해보시면 제가 어떤 걸 말하는지 아실 거예요. 이건 습관이라서 의식적으로 고치려고 노력해야 고쳐지더라고요. 헉, 맞아요. 헉, 하고 있네요. 헉, 뭘까요? 이런 거보다 이렇게 너무 일관적으로 가기보다는 아하, 우와, 아니면 뭐, 어? 이런 등의 반응을 좀 더 다양하게 만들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아요도 조금 자주 하시는 편인데 제가 피드백 받은 거는 맞아요는 맞고 틀리다 이런 판단적인 내용이 들어가는 반응이라서 이런 거를 자주 하기보다는 아하, 그래요 이런 식의 발문을 하는 게 더 좋다고 저도 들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수영복도 입고 있다 해서 귀여운은 조금 어른의 시선, 교사의 시선에서 주관적인 평가가 들어간 느낌이라서 이것보다는 조금 오감을 자극하는 발화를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연이가 바닷가에서 물놀이를 하고 있네요. 우와, 철썩철썩 하는 바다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아하, 수영복 색깔이 무지개 색깔이네요. 수영복에 수박 무늬가 그려져 있는 걸 발견했구나. 이런 식으로 좀 강론에서 배운 미술의 요소, 그리고 패턴 이런 거 같은 수학적 요소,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녹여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장면을 볼까요? 지원이가 있네요. 지원이는 낚시를 했다고요. 그렇군요. 네. 자, 우리 여름방학 때 친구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놀이하고 왔는데 즐거웠었나요? 그랬군요.
네, 사진 보면서 한 명씩 유아의 발화를 읽어준 건 너무 좋았습니다. 아이들이 놀이한 것도 그림으로 그려지고 또 실제로 있을 법한 다양한 경험들을 가지고 오셔서 더 생생하게 다가왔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유아의 발화를 언급해 주실 때 조금 더 유의미한 발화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앞에서부터 계속 좋았다, 더 좋았다, 재밌었다, 더 재밌었다 등의 표현밖에 안 나오는데 이건 사실 질이 좋은 발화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패들렛을 같이 보고 나서 마무리도 다양한 놀이를 했는데 즐거웠나요? 이렇게 끝내시더라고요. 뒤에도 계속 즐거웠다, 재밌었다 등의 반응으로 한정이 되는데 보통 아이들은 어땠나요? 하면 재미가 없어도 재밌었어요. 이게 좀 기본 값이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선생님 수업에 대한 아이들의 반응이니까 더 다양하고 창의적인 반응이 나온다면 선생님의 수업이 더 역동적이고 질 높은 수업이라고 느껴지겠죠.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오감과 좀 강론의 요소들을 넣은 질 높은 발화를 한번 고민하셔서 몇 개 선생님 걸로 만들어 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좀 쉽게 생각했을 때 신의 사회자 요 5개 영역을 넣어서 발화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곧 자유놀이 시간인데 어떤 놀이를 하면 더 좋을까요? 오, 우리 초록반 친구들이 한 목소리로 물놀이를 하자고 하네요. 그렇구나. 여름방학 때 모두 물놀이를 해가지고 다 물놀이를 하고 싶은 거군요. 그러면 물놀이를 하기 위해 우리 필요한 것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전개로 잘 넘어가신 것 같아요. 시간 분배도 적절했습니다. 그런데 도입에서 전개로 넘어갈 때 좀 더 유아 주도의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요. 동기유발은 선생님께서 정말 잘해뒀는데 다시 교사 주도 쪽으로 넘어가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이제 자유놀이 시간인데 이런 발화보다는 아이들의 입에서 나오게 하는 게 더 좋아요. 준비물도 그렇고 너무 다 준비해서 활동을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유형이 자유놀이인 만큼 더더욱 유아의 입에서 발화가 나와야 합니다. 패들렛을 읽어주고 매듭을 좀 지은 다음에 예를 들어서 준섭이가 손을 들고 있네요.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아하, 우리 준섭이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니까 물놀이가 하고 싶어졌대요. 우와, 다른 친구들도 모두 물놀이를 하고 싶다고요? 좋아요. 그럼 오늘은 우리 초롱반이 말한 대로 물놀이를 해볼까요? 그럼 얘들아, 물놀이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가면 똑같은 내용이지만 훨씬 유아 주도의 느낌도 나고 선생님께서 사용하신 패들렛 장치도 유아들의 놀이를 확장시켜주는 장치로 사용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한번 종이에 써볼까요? 그렇구나. 아, 물놀이를 하기 위해 풀장도 필요하고 또 볼풀공도 있었으면 좋겠군요. 풀장 안에 볼풀공이요. 볼풀공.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할까요? 오, 아, 낚시놀이를 하고 싶다고요? 낚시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아, 건우가 낚싯대랑 물고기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낚싯대, 물고기. 오, 그러면 이렇게 놀이해볼 거. 아, 그 물풍선도 필요하다고요. 물풍선. 자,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물놀이를 해볼까요?
그리고 준비물이 다양하게 나오는 건 너무 좋았습니다. 확실히 여기서 현장 경험이 있으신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아, 물풍선도 필요하다고요. 이렇게 하신 게 까먹었다가 생각이 나셔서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재치와 순발력이 있다고 느껴졌고 오히려 실제 수업 상황 같았어요. 혹시나 시험 실연에서도 조건을 까먹었더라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물놀이를 하기 전에 우리 물놀이를 어디서 해보면 좋을까요?
교실에서 할 수 있겠군요. 그럼 교실에서 하려면 어떻게 놀이하면 좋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놀이하려면 교실에 책가방도 있고 의자도 있는데 이게 물놀이 할 땐 불편할 수 있으니까 와, 예진이가 좋은 아이디어를 내주었어요. 교구장을 뒤로 돌려놓고 물놀이를 하면 교구가 놀잇감이 물에 젖지 않을 거라고 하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요? 그렇군요. 그럼 우리 다 함께 교구장을 뒤로 돌려놓고 물놀이를 시작해볼까요?
물놀이 할 때 불편할 수도 있다. 그리고 예진이의 아이디어 이런 건 유아의 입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유아 주도적 느낌도 나고 또 수업 전개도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물놀이 장소는 정했는데 자유놀이에서 가장 중요한 약속 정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자유놀이 할 때는 항상 약속이 들어가야 해요. 왜냐하면 자유놀이는 말 그대로 정해진 틀이 없는 자유로운 놀이이기 때문에 약속을 정하지 않으면 안전사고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속 정하기는 자유놀이 틀에 꼭 넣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선생님께서 다 함께 교구장을 옮기자고 하셨는데 교구장을 옮기는 건 안전의 이유로 교사가 해야 합니다. 안전과 관련된 건 오히려 교사 주도적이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래요, 예진이 말대로 교구장을 뒤로 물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교구장을 옮기는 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옮기도록 할게요. 우리 세 발자국만 뒤로 가볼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제 교실이 어떻게 되었나요? 그래요. 교실이 훨씬 넓어져서 물놀이를 더 자유롭게 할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자, 교구장을 다 뒤로 돌려놓았어요. 그럼 어서 빨리 물놀이를 하고 싶다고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함께 자유놀이를 시작해볼까요? 자, 이쪽에는 풀장 안에 물풍선이 들어가 있네요. 이쪽에는 풀장 안에 낚시놀이를 할 수 있는 낚싯대와 물고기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는 무엇이 있죠? 그렇군요. 풀장 안에 볼풀공을 놀이할 수 있도록 있군요. 여기에서 건우랑 진서는 물풍선 터트리기 놀이를 하네요.
물풍선을 손으로 터트리고 있군요. 손으로 터트리지 않고 또 어떻게 놀이할 수 있을까요? 발로 밟아서 터트릴 수도 있고 또 어떤 놀이들이 있을까요? 아, 엉덩이로 이렇게 앉아서 터트릴 수도 있겠고. 오, 그렇군요. 그렇군요. 아주 재밌게 잘 놀고 있네요. 그럼 선생님은 다른 놀이하고 있는 친구들을 보고 올게요.
저는 선생님께서 함께 자유놀이를 시작해볼까요? 하고 바로 놀이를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저는 이 상황이 사실 머릿속에 잘 안 그려졌어요. 풀장 안에 있는 물풍선, 그리고 낚싯대, 그리고 볼풀공 이렇게 세 가지 섹션으로 나누시고 설명하시던데 아이들이 다 같이 서서 이걸 보고 있는 상황인가요? 전 일단 여기서 조금 의문이 들었는데 또 바로 물풍선 터뜨리기 놀이를 하네요 라고 하셔서 조금 더 의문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이미 각자 영역에 나눠서 들어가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 잘 상황이 안 그려졌던 것 같아요. 아마 선생님도 조금 정리가 덜 되신 상태였던 것 같은데 자유놀이에서는 더더욱 유아의 놀이를 읽어주는 게 중요하고 감독관이 놀이 상황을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수업 실연하시기 전에 놀이 상황을 좀 명확하게 해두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풀장에서 볼풀공 놀이를 하고 있네요. 그렇군요. 볼풀공으로 물 위에서 볼풀공을 이렇게 굴리니까 아주 재밌다고요. 좋아요. 그런데 소꿉놀이 도구가 있으면 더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아, 소꿉놀이가 필요하면 저기서 가져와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선생님은 다른 놀이하고 있는 친구들에게도 가볼게요. 여기서는 지환이와 유준이와 나라가 낚시놀이를 하고 있네요. 낚시놀이 하니까 너무 재미있다고요. 낚시를 하는데 물고기가 잘 집혀지지 않는다고요? 한번 선생님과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이 물고기를 가까이 놔볼게요. 어때요? 낚시가 잘 되나요? <laughs> 좋아요. <laughs> 낚시놀이를 하는데 캠핑에 갔었던 기억이 떠오른다고요? 그러면 캠핑장에서는 어떤 것을 했었죠? 아, 캠핑장에서 맛있는 고기를 구워 먹었는데 생선을 구워 먹고 싶구나. 그럼 캠핑장에는 어떤 놀이도구가 또 필요할까요? 아, 블록으로 의자를 놓고, 불판도 필요하고. 그렇군요. 그러면 캠핑장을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할까요? 네, 놀잇감 가져와도 좋아요. 쌓기놀이에 있는 블록과 역할놀이에 있는 다양한 놀잇감들로 캠핑놀이를 해도 좋아요. 한번 가져와 볼까요? 그럼 선생님은 다른 놀이하고 있는 친구들에게 또 가볼게요.
선생님께서 사용하신 소꿉놀이 도구, 요게 조건에 놀이 자료 추가가 반영된 게 맞을까요? 맞다면 조건은 충족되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팁을 하나 드리자면 조건을 하실 때 박수를 이렇게 치시면서 감독관에게 내가 조건을 하고 있다 이런 신호를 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아하, 소꿉놀이가 있으면 좋겠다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더 감독관들이 집중을 하고 들을 수 있어서 조건 채우실 때는 이렇게 박수를 한번 쳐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세 가지 섹션으로 나눠서 돌아다니시는 게 역동적으로 느껴져서 좋았고요. 또 자유놀이 때는 한 명의 유아와 상호작용하는 모습이 굉장히 구체적이어서 놀이 상황이 잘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낚시가 잘 되지 않는 상황에서 교사가 도움을 주었어요. 이게 조건 안에 있는 상호작용인 거죠. 상호작용을 포함해라, 요 조건인 거죠. 이건 조건이 강조가 되어서 잘 드러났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하신 방법도 좋은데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clears throat> 죄송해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낚시가 잘 안 된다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석을 하나 더 붙여보면 어떻게 될까요? 우와, 이제 물고기들이 더 잘 잡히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 교사가 자석을 제공함으로써 놀이가 훨씬 확장이 되겠죠. 그럼 조건 충족도 더 잘 되고 과학적 요소도 충족시킬 수 있고 또 교사의 비계 설정으로 인해서 유아들이 스스로 더 배울 수 있었다. 요런 점들을 부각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낚시놀이를 하다가 캠핑장에서 생선 구워 먹기로 놀이가 확장되는 것은 좋았어요. 그런데 놀이 상황이 조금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교실에 풀장이 3개가 있다고 가정을 했고 또 아이들은 이미 다 젖은 상태일 텐데 아까 젖지 않도록 뒤로 물려놓은 교구장에서 블록을 가져와서 캠핑장을 구성한다? 요거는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한 번 더 생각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교구장이 젖지 않도록, 아까 교구들이 젖지 않도록 교구장을 물렸는데 조금 매치가 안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이디어는 너무 좋았는데 교실 상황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여기 풀장 안에 있는 물풍선을 다 터뜨렸다고요. 그러면 이제 할 수 있는 놀이가 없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렇군요. 물풍선에 쓰레기들이 있는데, 진서는 물풍선이 터진 쓰레기들을 뜰채로 건져내서 놀이하고 싶다고 하는군요. 마침 선생님에게 뜰채가 있어요. 뜰채로 한번 놀이해 볼까요? 뜰채로 뜨니까 더 재미있다고요. 낚시놀이 같기도 하고 재미있다고요? <laughs> 그렇군요. 그럼 선생님은 다른 놀이에 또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뜰채 아이디어는 너무 좋았습니다, 선생님. 조건도 확실하게 충족되었고요. 이건 저도 생각지도 못했는데 뜰채로 낚시놀이를 하는 아이디어는 놀이 흐름도 너무 자연스러웠고 놀이가 끊어질 수도 있는 상황에서 더 재미있게 확장을 시켜주셔가지고 저도 저기서 만약 놀이하고 있는 아이라면 너무 재밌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차라리 캠핑놀이보다는 다른 풀장에 있던 아이들도 뜰채로 낚시하는 놀이에 관심을 가지고 풀장을 다 붙여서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물에 배도 띄워서 배낚시를 해본다든지 이렇게 놀이가 확장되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다른 섹션으로 이동하실 때 선생님은 다른 놀이에 가볼게요 하고 놀이가 잘 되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자리를 이동하셨잖아요. 팁을 좀 드리자면 이동할 때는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하고 자리를 이동하시고 또 다른 섹션에 갔을 때는 똑똑똑 빨강 모둠도 구경하러 와보았어요. 아니면 똑똑똑 빨강 모둠에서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서 선생님이 와보았어요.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자연스럽게 빨강 모둠의 놀이를 관찰하다가 놀이 참여자로 참여해도 좋을 것 같아요.
놀이 잘 되고 있네요. 소꿉놀이 도구요? 그렇군요. 볼풀공 놀이 말고 소꿉놀이 도구로 음료수 가게 놀이도 하고 싶다고요. 좋은 생각인데요? 그러면 소꿉놀이 한번 가져와서 놀이해볼까요? 네. 와, 맛있겠네요. <laughs> 선생님도 이 수박 주스를 먹어보라고요. 고마워요. 너무 맛있다. <laughs> 그렇군요. 수박 주스 말고 또 다른 주스도 먹을 수 있다고요? 그런데 수박 주스에 필요한 손님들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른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요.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혼자 말하기가 부끄러워서 선생님과 함께 말하고 싶다고요? 그럼 한번 해볼까요? 초롱반 친구들아! 나랑 함께 수박 주스 놀이할래? 와! 물풍선 터트리기 놀이하고 싶어 하던 친구들이 와서 같이 놀고 싶다고 하네요. 좋아요. <laughs> 그렇군요. 수박 주스 놀이가 더욱 풍성해졌어요. 이상입니다.
일단 교사가 참여해서 수박 주스를 같이 마시는 건 공동놀이자 역할이 잘 드러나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수박 주스 놀이로 갑자기 훅 뛴 느낌이 좀 들고 놀이가 연결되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또 소꿉놀이 도구는 아까 가져왔다고 했는데 또 다시 소꿉놀이 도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서 조금 더 놀이가 연결되지 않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볼풀공 놀이를 하다가 소꿉놀이 도구를 가져와서 어떻게 갑자기 수박 주스 만들기 놀이로 놀이가 바뀌었는지도 조금 의문이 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이디어는 굉장히 많으신데 놀이가 조금 뚝뚝 끊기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건 구상하실 때 놀이 흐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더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풀장에 몸이 다 젖은 상태일 텐데 그 안에서 수박 주스를 만드는 건지도 조금 궁금했어요. 특히나 조건에서 경험의 연속성을 고려한 개별 유아를 존중하는 수업을 설계하라고 나와 있는데 연속성 조건이 충족되어 있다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혼자 말하기 부끄러워서 같이 말해준다. 이걸로 선생님께서 이 조건을 채우신 것 같은데 이거 하나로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선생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저라면 경험의 연속성을 고려하라고 했으니까 예를 들어서 바닷가에 놀러 갔다가 물에 빠질 뻔해서 물을 무서워하는 아이가 있다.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고 준서는 이런 일이 있어서 높은 물에 들어가는 게 조금 겁이 나는구나. 그럼 발까지만 담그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유아랑 상호작용을 해서 수심이 낮은 풀장을 하나 따로 만들어주고 여기서는 닥터피쉬 놀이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그 개별 유아의 경험을 가져와서 이런 특성을 존중하는 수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